자, 오늘은 소양인, 소양체의 성향과 감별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자, 소양체라는 것은 뭐냐면은 소양의 성격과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든가 동물, 어류, 뭐 기타 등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소양체는 누구 음식이 되겠어요? 정반대. 소음인의 음식과 약이 되겠죠. 소양체는 소음인의 약과 음식이 됩니다. 그래서 소양체를 오늘 공부한다고 해서 소양인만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정반대 소음인에 관련된 약과 음식이 되겠죠. 그래서 소양인들이 타고난 성격은 뭐예요? 노성, 애정이에요. 자, 노성이라는 것은 뭐예요? 전체의 마음. 전체 마음. 그래서 노성은 이렇게 횡승하죠. 그래서 비대, 비가 커지고, 그 다음에 애정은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애정은 반대로 이렇게 해서 촉급해져요. 그러면은 신장이 작아져. 응? 이게 이제 개체 마음이죠. 그래서
촉급이 뭐예요?
예, 막 안달 나는 거야, 계속.
초조해지고 급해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보면 되지.
근데 소양체는 그러면은 소양인의 마음인 거예요?
소양인하고 똑같다. 이 소양인하고 똑같고, 그래. 이 소양체가 소양이지, 소양. 그래서 이제 촉급을 방지해서 하면 어때요? 일단은 촉급한 걸 방지하니까 여기서 이제 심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나와? 도량이 나와, 도량. 대에서 도량이 있어, 소양인들이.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정을, 개체의 마음을 극복해가지고 애성으로 극복을 해버리면은 원래의 성질대로 쭉 가서 이 정명이 돼요. 그래서 소양인이 사물을 잘해. 사물을 어떻게 보냐면 개체의 마음을 멸해서 전체의 마음으로 갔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공명정대하게 누가 뭐 부탁해도 들어주지도 않고 오로지 상대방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사물을 봐. 그래서 사물을 잘 봐요. 그러고 나니까 마지막에 뭐가 나와요? 마지막에는 재간이 나와. 그래서 재간을 부린다 이 말. 재간까지 소양이 부린다? 그러면은 수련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천성은 소양인들이 제일 잘하는 거죠. 그래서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눈으로. 이걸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이제 이야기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두, 견, 요, 둔이죠. 자, 어디가 제일 발달되어 있어? 소양인은 어깨. 어깨. 어깨가 발달되어 있어. 제일 약한 데는 엉덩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깨가 여기 삼각형 돼 있겠죠. 이렇게. 자, 식물에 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뿌리죠, 뿌리. 여기는 어때요? 줄기나 잎, 뭐 이런 게. 그래서 옥수수나 파를 봐봐. 파. 파는 어때요? 이렇게 쭉 길어서 이게 이제 여기 나잖아요. 뿌리는 여기 있죠. 어때요? 이게 소양체, 이게 소양체. 그 다음에 새의 날개도 어때요? 이게 팔이야, 어깨야, 이게. 날개가 엄청 크고 나 잘 날잖아. 근데 다리는? 응. 여기 날개는 엄청 이게 강한데 다리는 어때? 이렇게 해갖고 그냥 가늘게 해갖고 있잖아. 응? 그러니까 조류 같은 경우도 이게 날개야, 날개, 어깨가. 어깨가 날개. 여기 뿌리는 발 모양 봐봐, 발. 그 다음에 우리 참치라든가 이런 거 낚시하는 거 어떻게 낚시하는 줄 알아요? 참치 낚시가 제일 쉬워. 이제 새치, 도새치 이렇게 막 있을 때 배에 타고 쭉 지나가는데 이 나무 이게 막대기 같은 거에 이렇게 딱 갈고리 하나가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딱 걸어서 딱 올리면은 그냥 떠져. 왜 떠져요? 도새치가 날개가 있어. 물고기에 날개가 있는 거야. 이게 지느러미 있잖아. 이게 강해. 그러니까 여기다 걸어서 그냥 건져 올려버리는 거야. 이게. 여기 도새치 이렇게. 그럼 지나가면서 그냥 이렇게 건진다 이거야. 이게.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걸려서 그냥 이게 넘어오는 거야. 이게 딱 이 갈고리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진다니까 그냥 그 도새치 새떼가 지나가는데 배로 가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물고기들은 기본적으로 노성이 강하니까 어떻게 돼요? 엄청 빠르고 물고기들도 보면 빠르고 그러니까 비닐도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잡히자마자 죽어버려. 갈치, 꽁치, 멸치, 참치, 고등어. 그러니까 고등어 회는 어디서 먹어? 현지에서밖에 못 먹잖아요, 원래가.
고등어 갈치.
예. 그 다음 꽁치도 마찬가지고.
음.
얘들은 잡히자마자 죽어버려요. 성질 더러워서. 가오리, 쏘가리, 미꾸라지. 이게 다 이제 소음인들 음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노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기, 여름이에요, 여름. 여름은 어때요? 모든 기운들이 밖으로 빠져나와요. 팽창을 해. 팽창에 힘을 쓰고 있어요. 열기에 의해서. 여름은. 그지? 여름은. 이게 모든 게 팽창이야. 이게 뭐예요? 밖으로 드러나는 거, 외승. 밖으로 드러나서 이기려고 해. 밖으로만 이기려고 해. 외승. 이길 승자거든. 밖으로만 이기려고만 하는 거예요. 밖으로만. 이게 겉에는 화려해야 되고 겉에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뭘로 보는 거예요? 화려해야 돼. 그래서 꽃을 좋아하는 거야. 꽃, 보석 뭐 이런 거. 이렇게 보는 거야. 화려해야 돼. 그럼 내실은 안에는 없어. 이게 그러니까 화려하지만 위에는 화려하지만은 뿌리는 어때요? 없어요. 내실이 없는 거야. 이게 내수예요. 안에서 지키려고 하는 게 없어. 불려. 안에서 지키려고 하는 게 없어. 밖으로는 이기려고 하고, 밖으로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뽐내야 되고 뽐내는 걸 그런 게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 이걸 갖다가 폼생, 폼사가. 그러니까 어깨가 뭐가 들어가야 돼요? 뽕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가다가 있지. 이 말을 하는 게 이제 내가 가다가 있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소양인 체입니다. 그래서 식물은 뿌리에 관심이 없고 외형적인 성장에만 관심을 둔다. 그래서 여름은 열기라는 것은 독기입니다. 독기. 독성이에요. 독성이 엄청 강합니다. 그 다음에 꽃이에요. 시들면 어떻게 돼요? 우울하죠. 그래서 항상 우울해요. 그래서 자기 내면보다는 뭐예요? 내면은 뭐예요? 신장하고 뿌리예요. 이게 신장과 신장 이쪽에는 약하고 외형, 잎, 줄기. 그래서 뭐가요? 틀, 형식, 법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비 이쪽에 중점을 두고 있죠.
그래서 원래 신장에서 기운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전호흡할 때, 호흡할 때 숨을 들이마시면 이 아랫배까지 숨을 들여오고 내려오고 하는데 이 기능을 누가 하냐면 신장이에요, 신장. 그럼 소양인이 신장이 약하니까 단전호흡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어디로만 호흡해? 가슴으로만 호흡해. 그러니까 결흉, 가슴에 모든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쌓여. 그래서 결흉. 그 결흉증이 이제 소양인들 병입니다. 가슴에 화가 쌓이는 거예요. 왜? 기본적으로 뭘 갖고 있어? 노성을 갖고 있거든. 노성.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노성이라는 것은 이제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식물을 보면은 아까 위에는 화려하고 밑에는 뿌리는 아주 빈약하죠. 그래서 성질이 온열성이고 매운맛이 많고, 그 다음에 옛날 사약재료로 많이 썼어. 부자, 초, 뭐 이런 거. 고추, 인삼, 마늘, 생강, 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사약을 내리면은 먹고 죽어야 돼. 근데 죽지 않고 살아있다 그러면 뭐예요? 다시 어명을 어긴 거야. 그럼 그때는 이제 더 큰 죄가 되는 거야. 내가 만약 반란죄를 해서 나만 죽으면 됐는데 내가 안 죽어져. 안 죽어. 그럼 어명을 어긴 거니까 이제 삼족을 멸하거든. 옛날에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이게 열성이잖아요. 사약이 열성이니까 거기다 군불을 뜨는 거야. 방 안에 딱 넣어놓고 거기서 이제 약을 이제 먹고 이제 해야 되는데 군불을 떠줘. 군불. 뜨겁게 해줘. 그러니까 이게 뜨거운 약인데 매우 강하고 뜨거운 약인데 그걸 먹고도 빨리 죽어라고 뭘 해줘? 집안 사람들이 불을 떼주는 거야. 그리고 혹시라도 안 죽으면 안 되니까 뭘 넣어줘? 광목을 넣어주는 거야. 목매달아서 죽으라고. 근데 이제 소양인들이 이걸 먹으면 바로 피토하고 죽어. 근데 소음인들은 어떻게 돼? 소음인들은 안 죽어. 몸이 오히려 더 좋아져 버려. 소음인들은. 그러니까 이제 알겠죠? 소음인들이 먹고는 오히려 사약을 먹고 좋아져서 몸이 더 좋아지는데 안 죽으면 안 되잖아. 삼족이 멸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곡소리 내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불 뜨고 불 떼주고 광목 넣어주고 그랬던 거예요. 옛날에. 이제 이야기했죠. 자, 동물들은 항상 자, 어깨 쪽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항상 이 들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내려놓을 조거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들려고 하지, 이렇게 어깨 쪽으로 이게 붕붕 뜨지 밑으로 내려놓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 이게 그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기운이 모두 어깨와 가슴에 있어요. 소양인들은. 그래서 어깨가 넓고 높으며 엉덩이는 좁고 낮죠. 그래서 어깨를 치켜들고 엉덩이를 낮춘다. 이제 이와 비슷한 동물들이 뭐가 있냐면은 고양이과, 사자, 호랑이 그런 것들. 고양이. 그래서 호랑이의 가장 약효가 좋은데 호골이라고 하잖아요. 비싸잖아요. 호골이 어디 뼈인 줄 알아요? 앞발이야. 호골은 앞발만 써요. 그러니까 호랑이의 가치를 따지면은 90%는 호골이 있다고 보면은 90%는 뭐예요? 앞발이에요, 이게 앞발. 그러니까 밖에 가보면은 앞발 다 빠져 있어. 다 팔아먹은 거야. 그 다음에 한 10%는 뭐가 남아? 가죽. 나머지는 그냥 뒷다리 이런 것도 다 그냥 필요 없는 거야. 가치를 보면 90% 이상은 이 손에 있어. 이게 호골이 이렇게 있으면 앞발, 이게 호골이 이게 호랑. 그러니까 소양인체는 이 앞발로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강한 거죠. 그러니까 사자들, 호랑이들 싸울 때 보면은 이걸로 하잖아요. 고양이가 이거 돼. 팔이 힘이 강한 거예요, 이게. 일단은 앞발을 잘 쓰냐, 못 쓰냐, 이것도 괜찮죠. 그래서 이 소양인들은, 소양체는 어깨의 기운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항상 위로 뜨려고 하고 들거 내릴 쪽, 내려놓지를 못해. 그래서 항상 위로 떠, 이게. 그래서 시각이 발달돼 있고, 이게 시각이 발달돼 있죠. 눈이 시각이 발달돼 있고, 그다음 비위가 엄청 강하죠. 비위가. 그래서 우리가 먹방을 유명한 빼빼한데 엄청 많이 먹는 애가 누구야? 찌양이에요, 찌양. 찌양 같은 경우는 소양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열이 많아. 위에 열이 많으니까 먹자마자 이게 용광로에 음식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흔적이 남아 안 남아? 들어가자마자 이게 위가 열이야, 열덩어리야. 음식 그냥 다 녹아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 찌양이 이제 만약 이걸 못하게 하려고 하면은 방법이 있어요. 위에 위장에 열을 꺼주면 돼. 석고로 열을 꺼줘버려. 그럼 얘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소양인들이 여기 위에 열이 많으면은 이게 당뇨가 돼, 나중에 막. 엄청 먹어도 배가 고파. 돌아서면 배가 고파. 위 용광로거든, 위장이. 이 음식 들어가면 다 돼버려.
배불러서 조금만 먹어도 배불러서 못 먹잖아. 근데 얘들은 그게 아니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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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면 또 배고파. 또 먹고 먹고 먹고. 근데 이제 이게 그러면 계속 열이, 위장에 열이 꽉꽉 차죠. 요겁니다. 그래서 먹방을 하는 거예요, 먹방. 그래서 태음인들은 식탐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많이 먹어요, 원래가. 근데 소양인들이 이제 위에 열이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고 다 그러니까 흡수도 안 되고, 그래서 소곡 성기란 말이에요. 배가 빨리 곡식을 소화하고 성기, 이제 이게 우리가 기아라고 하잖아요. 굶어 죽은, 이게 굶어 이게 살이 빠져버리는 걸 기. 표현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과, 표범, 호랑이, 사자, 개, 염소 이런 것들 세 종류 됐죠. 그 다음에 어류는 항상 밖으로 드러내려고 하지 안으로 지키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약간 뭐예요? 비닐이 없고 빠르고 날쌔고 빠른 놈들. 기본적으로 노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머리와 날개 뭐예요? 가슴 지느러미, 그 다음에 머리가 크죠. 또 강하죠. 머리와 가슴이 발달되어 있다. 머리가 좀 크고 가슴, 이게 뭐예요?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참치, 멸치, 홍어, 고등어, 연어, 장어, 미꾸라지, 쏘가리, 가오리 이런 것들이 비닐이 없이 있는 것들은 이게 이제 소음체 거예요. 네, 소음인들이 먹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넘겨보시고. 자, 소양체 동물의 특징은 옆으로 팽창을 한다. 그래서 얘들 기본적인 것들은 노성이죠. 노성. 그래서 눈이라든가 어깨 이런 데가 많이 발달돼 있고, 밤에도 고양이는 뭐만 보여? 눈빛만 보이잖아. 어깨에 딱 쳐지고 있죠. 대신 엉덩이 이쪽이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슴이 이렇게 발달하고 가슴이 벌어진 경우가 많고, 대신 둔부가 많이 약해져. 그래서 소양인들이 약점이 뭐냐면은 여기가 우리 종아리 쪽이, 그러니까 얘 다리서부터 약해. 소양인들이 다리부터 약해요. 근데 이 다리 쪽은 어떻게, 특히 뭐냐면 이게 신장이에요. 신장.
이쪽, 이 종아리 쪽이. 이 신장이 많이 약한 경우가 많아요. 신장이. 소양인들이. 그 다음에 지금 소음인들은 양쪽 다리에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딱 버티고 있어요. 양쪽 발로 버티고 있는데 소양인들은 서 있을 때 약하니까 어떻게? 한쪽씩 이렇게 짝다리. 사진 찍은 거 보면 다 짝다리 돼 있어, 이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교체를 해. 이렇게 이게 뿌리가 약하니까 사진 찍을 때 보면 다 이렇게 찍어, 이렇게. 소음인은 이렇게 정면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찍고, 이렇게 찍더라도 이 발 양쪽에 발이 힘이 다 같이 들어가 있는데 소양인들은 이렇게. 왜냐면 약하니까 한쪽씩 한쪽씩 이게 둘라고. 대신 소양인들은 팔의 힘이 좋으니까 모든 걸 들고 다니려고 해. 팔의 힘이 좋으니까. 근데 소음인들은 이 드는 것보다는 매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약하니까. 이렇게 매는 거. 소양인들은 뭔가 들고 막 하면 혼자 다 들어요. 이 팔의 힘이 좋아. 어깨하고 이 팔의 힘이 좋아요. 대신 발의 이 힘이 약하죠. 그래서 성장통이 많아요, 소양인들은. 그래서 여기를 밀어주면 성장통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릎이 성장통이 있는 경우는 이 뼈하고 근육이 자라는 속도가 틀려요. 그러니까 소양인들은 어때요? 금방 와. 그러니까 소양인들은 성장통이 오는데 소음인들은 성장통이 없어. 없었지. 응. 소양인들은 성장통이 있어. 그때는 여기 밀어주면 돼요. 네. 근육을 천천히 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양체 식물은 아까 독성도 있고 줄기만 강하게 자라고 뿌리는 거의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소양체 어류는 물고기도 비늘이 없고 엄청 빠르고 힘도 좋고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꽁치에 고등어에 갈치에는 현지에서밖에 못 먹죠. 죽어버리니까. 이게 태양체입니다. 아니, 소양체입니다. 그래서 이 소양체는 이제 이해가죠? 누구 음식이에요? 소음인의 약과 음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해가시죠? 끊어봐요. 이게 소양체.